여러분 반갑습니다. 꽃남엉재입니다. 오늘 영상은 가슴 운동 준비했고요. 가장 대표적인 네 가지 종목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미스 머신에서 진행하는 인클라인 바벨 벤치프레스입니다. 바가 턱 바로 아래쪽으로 오게 위치해서 쇄골 쪽으로 그대로 동작합니다. 이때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게 유의해서 지면과 수직이 되게 움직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릴 때는 천천히 쇄골 부위로 내려올 수 있도록 발을 위치해 주시고 팔꿈치가 지나치게 뒤로 빠지지 않게 유의해서 동작해 주면 되겠습니다. 가슴 근육 중에서도 상부 흉근을 발달시켜주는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다음은 인클라인 덤벨 벤치프레스입니다. 내려주는 위치와 동작은 똑같습니다.
셋, 넷,
바벨과 덤벨의 차이는 양손의 움직임이 분리되어 덤벨 운동은 균형 감각이 더 필요로 한다는 점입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기 때문에 바벨보다 무거운 중량을 다루기는 힘들지만 가동 범위를 깊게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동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대로 팔꿈치가 지면으로 수직이 되게 내려오면서 움직이는 동선에 변동이 없도록 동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릴 때 천천히 호흡을 마셔주시고 밀어내면서 호흡을 뱉어주면 됩니다. 세 번째는 스쿼트, 데드리프트와 함께 삼 대 운동으로 불리는 플랫 바벨 벤치프레스입니다.
하나,
평벤치에 누워서 어깨 넓이보다 넓은 그립으로 진행해줍니다.
둘, 셋,
앞에서 보신 운동이 상부 흉근을 타겟으로 한다면 플랫 벤치는 가슴의 전반을 다 사용하면서도 가슴 중앙 부위를 주동근으로 사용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발을 내리는 위치를 가슴 중앙 부위로 하여 진행해주면 되겠습니다.
열. 하나, 둘, 셋,
몸의 전체적인 밸런스와 힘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운동이지만 자세가 틀어지지 않는 무게를 알맞게 골라서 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운동은 플랫 덤벨 벤치프레스입니다. 역시나 내리는 위치와 동작은 같습니다.
다섯,
양손의 동작을 맞춰줘야 하므로 가벼운 무게부터 천천히 집중해서 중량을 점진적으로 올려 진행하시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운동하는 겁니다.
하나, 다섯,
가장 빨리 몸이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은 절대 중량도 속도도 아닙니다.
여덟,
다치지 않고 꾸준히 오래 하는 것이 몸이 빨리 좋아지는 현명한 방법이기 때문에 폼 롤러 영상 잘 참고하셔서 모두 다치지 않고 멋지고 이쁜 몸 만드시길 바랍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